아... 두 원의 위치관계. 지우고 시작을 할게. 두 원의 위치관계가 있어. 뭐냐? 두 개의 어떤 원과, 아, 점, 그 원의 중심과 원의 중심과의 거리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치? 근데 이게 거리가, 이 거리가 두 개, 여기 반지름을 알원이라고 할게요. 알원, 알원. 알원, 알투보다 더 크면 어떻게 될까? 이, 얘기 좀 해줘봐. 어떻게 돼? 안 만나겠지. 그치 아니? 안 만나겠지. 오케이. 자, 두 번째. 같으면 어떻게 될까? 접하겠지. 그치 아니? 그치? 접하겠지. 그치? 응. 자, 요번에 세 번째야. 어? 원의 중심과 원의 중심 사이 거리 D가, D가, 그치? 어? 두 개의 반지름 더한 것보다 더 작네. 그치? 그럼 어떻게 될까요? 어? 두 점에서 만나겠다 이런 소리예요. 괜찮지 않니? 그치? 어렵지 않지, 그치? 음. 교육교정 외라 그러는데 절대 아닙니다. 음. 그죠? 아, 뭐, 뭐 요것도 있어야 되긴 하나 봅니다. 요건 뭐야? 알원은 요거 두 개 뺀 것보단 커야 된대. 그래? 두 개보다 큰 것보다 왜, 왜 커야 될까? 음. 왜 커야 될까요? 간단해요. 알원이 알투보다 이게 만약에 같아버리면 어떻게 되니? 같아버리면 아래쪽에 나와버리거든? 아래쪽에. 어. 왜 그런지 보여드릴게요. 자, 요번에는 이게 왜 그런지는 추후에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단은 두 개의 원이 있는데 이렇게 돼 있다고 해보자. 이렇게. 안에 내접해 있어. 그럼 그때는 뭘까? D가 넓게 길이가 있겠지, 그치? 자, 봐봐. 여기 원의 중심이 여기 있고 요거의 원의 중심이 여기 있다고 해보자고. 이해되니? 요양생? 그치? 오케이. 자, 그러면 봐보세요. 요번에는 이렇게 딱 접해야 돼요. 접해야 돼. 그럼 어떻게 돼야 될까?
어떻게 돼야 돼? 아래쪽에 있는 표를 잘 보세요. 여기까지의 길이를 뭐야? R이라고 하겠지. 알투. 그러니까 이렇게 알투. 여기는 알원이겠지. 그치? 음. 요거는 뭡니까? D겠지. 이해되니? 그치? 그럼 봐보세요. 아, D는 무조건 D가 조금 중심이 돼야 되겠지. 알투에서 알원 뺀 게 같으면 되겠다. 그치? 이해되니? 그치? 어렵지 않죠? 음. 두 번째, 아, 조금 이렇게 뭐 안에 들어가 있다고 해보자고. 안에. 그치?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해보자고. 조금 더 이렇게 안에 있어. 그럴 때는 봐봐요. 이게 원의 중심이야. 그치? 원의 중심이 이렇게 돼 있어. 그치? 얘는 여기, 여기 좀 원의 중심이 이렇게 있다고 해보자고. 이게 D야. 그치? 얘, 그리고 얘의 반지름은 알원이겠다. 그치? 알원이겠다. 그치? 어? 얘는 알투겠네. 어, 그럼 봐보세요. 어, 일단은 알투가 디원 더 D하고 알원 두 개 다 더한 것보다 크지. 이해되니? 크지 않니? 더? 그럼 봐보세요. D는 뭐야? D는. D는, D는, 어, 알투에서 알원 뺀 것보다 알투에서 알원 뺀 것보다 더 작네? 그치? 이럴 때는 뭐야? 아, 이 원이 이 안에 들어가 있구나 생각하면 돼. 이해되니? 그죠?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그치? 어렵지 않지 않니? 어, 그치? 자, 그럼 봐보세요. 또 하나가 있어요. 원이 이렇게 있는데 예를 들어서 D가 영이면 어떻게 됩니까? 어? 요거 두 개가 똑같아서 영이 돼버리면 되겠지. 어, 그럼 뭐야? 알원과 알투의 길이가 똑같다라는 거고, 그쵸? 반지름, 그치? 그럼 뭐예요? 어? 잘 봐봐요. 요게 알원이야. 그치? 요게 알원이야. 이게 D랑 똑같잖아요? 그치 않니? 이해되니? 이해 안 돼? 아, 미안해, 미안해. 아이씨. D는 뭐야? D는? 아, 미안해, 미안해. D는 없지. 없지. 원의 중심과 원의 중심 똑같은데. 그치 않니? 그치, 없지, 그치? 아, 그럼 뭐야? 아, 그냥 D는 영에다 써주면 돼요, 이렇게. 그치? 이때는 뭐야? 아, 원의 중심이 겹쳐서 이렇게 정가운데 이렇게 딱 되겠구나. 이해됐어요? 그치? 아, 경우는 마찬가지야. 보세요. 자, 아, 길이와 원의 중심과 원의 중심과의 거리가 D인데 이게 두 개 더한 것보다 크면 안 만난다. 그치? 어, 같으면 만난다. 그치? 한 점에서 접한다. 그치? 그리고 요거는 일단 알원하고 알투 두 개 더했을 때가 D보다 커야 된다. 이렇게 되는데 R 마이너스 알원은요, 이게 만약에 영이 돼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R 마이너스 알원이 이게 영이 돼버리면은 원의 중심에서 딱 만나게 돼요. 뭐, 뭔 말인지 알겠니? 아, 잘 봐봐. 예시를 조금 보여주면 뭐 교육, 그러니까 요거까지 알 필요는 없어. 요거까지는 좀 알 필요가 없는데 이게 음, 알투, 알투, 알원, 음, 음, 이게 아, 뭐 예시로 뭘 들어야 되지? R, R 마이너스 알원, R 마이너스 알원. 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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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 아, 요건 몰라도 돼. 이거 몰라도 돼. 요거까지만 알고 있으면 돼. 알겠지? 요거까지 그냥 알고 있어요. 알겠죠? 몰라도 돼, 몰라도 돼. 요거만 알고 있으면 돼. 요거만. 알겠지? 어, 요거만 알고 계시고, 또 요것도 뭐야? 아, D가 D하고 요거 두 개 더한 게 알투니까 이렇게 이항해서 이렇게 된다. 그치? 그러면은 아, 공, 그러니까 안에서 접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해되니? 그치? 음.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아, 예를 들어서 D가 알투 이거 두 개 뺀 것보다 더 작으면, 작으면 어떻게 돼? 아, 접하는 것도 아니고 안에 있는 거야. 이렇게 안에 싹 들어가는 거지. 싹 들어가는 거. 이해되니? 요거는 뭐예요? 아, 그냥 D가 영이면은 두 개가 똑같다. 그치? 딱 한가운데 원의 중심이 똑같은 거지, 이렇게. 이해됐어요? 어, 그냥 쑥 하고 넘어가면 되니까, 알겠죠? 쭉 봐야 돼. 그러니까 알고 있어야 돼. 문제에서 나올 때 뭐라고 하는지는. 음. 요건 좀 알고 있으면 되고, 자, 이제 본격적인 예시를 조금 보여드릴게요. 뒤쪽에 가시면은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가 있어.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 자, 지금까지 원과 원과의 관계였는데, 그치? 뭐 교육과정에서 빠졌다고는 하지만 음, 그래도 기본적인 거니까 좀 알고 있어야 되겠죠. 기본적인 거니까. 우리 이제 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아니 원과 이제 직선의 어떤 관계를 조금 알아볼 거거든. 원과 직선의 어떤 관계, 위치 관계. 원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원이. 네. 직선이 있어요. 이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이렇게 한 점에 이렇게 안 만날 수도 있잖아. 안 만날 수도 있고, 그치? 또 이게 딱 접할 수도 있어. 접할 수도. 그치? 또 뭐야? 아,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겠지, 이렇게. 그치? 좀 세 개밖에 없단 말이야. 그치 않니? 자, 그럼 봐보세요. 자, 처음에 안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첫 번째는 뭐야? 일단 판별식이에요. 판별식인데 연립을 해줘야 되겠지, 원방을. 자, 봐봐. 일단 여기 보시면은 원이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야. 그치? 원, 초록색 원이 이렇게 있을 거야. 뭐 예를 들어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이라고 해보자. 이렇게. 그치? 기본적인 r제곱이 있고요. 또 여기서는 얘는 얘는 그냥 이걸 했네. 아, 그냥 이렇게 하자. 자, 얘는 y는 mx 플러스 n이야. 이해되니? 그치? 음. 그러면은 봐보세요. 요거 두 개를 연립하는 거죠. 연립. 아, y 여기다 넣어주는 거지, 일단. 일단 넣어봐. 넣어봐. 그러면은 플러스 mx 플러스 n의 제곱, 그 다음에 r제곱이 될 거야. 이해되니? 그치? 어, 이렇게 될 거야. 그 다음에 이 차로, 이 차니까 이거, 이거 좀 쭉 계산을 좀 해봅시다.
이렇게 되겠지. 그렇지? 그 다음에 x제곱은 뭐야? x제곱은 n제곱 플러스 일 x제곱, 그 다음에 이엠엔엑스 플러스 n제곱 마이너스 r제곱이 되겠지. 이해되니? 그치? 어. 이거 일단 알아두시긴 하셔야 돼요. 음. 자, 그러면 봐봐요. 요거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판별식을 써봐. 판별식 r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A C. 이게 어떻게 돼? 이게 판별식이잖아, 그치? 판별식? 근데 이게 예를 들어서 영보다 크면 어떻게 될까? 영보다 크면 어떻게 돼? 이게 우리가 계산을 했어. 영보다 크면 어떻게 돼요? 아, 두 점에서 만나겠지. 이해되니? 왜? 두 개를 연립했을 때 근이 두 개니까 두 점에서 만나는 거 아니니? 그치? 여기 이해되는 사람 여기까지. 이해되니? 형이 이해되니? 여기서 이해돼? 시현이 이해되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같으면 뭐야? 아, 그냥 판별식이 같으면은 아, 한 근 이거를 만족시키는 거, 이거를 만족시키는 게 한 개밖에 없겠구나. 그러면 한 점에서 딱 만나는 거죠, 이렇게. 그치? 그래서 판별식을 써서 우리가 아, 원과 직선 사이의 관계를 구할 수가 있다. 이런 소리예요. 이해되니? 어. 그래서 여기 예시 보시면은 이거 하기 전에 하나만 더 하자. 하나만 더 하자. 자, 두 번째는 뭐냐면 나는 대부분, 나는 거의 판별식을 안 써요. 나 이걸 거의 안 쓰거든. 어. 근데 뭐 알고는 계셔야 되겠지, 당연히. 근데 나는 안 써요. 일단 개인적으로 나는 안 써. 음. 자, 봅시다. 보시면은 어, 이게 원에, 원에 직선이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있잖아. 그치? 원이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이 원의 중심과 여기에 거리를 이렇게 구해주는 거지. 이렇게 거리를. 아, 그냥 이 직선과, 그치? 이 원이 있을 때, 아, 요 영, 육잖아. 그럼 요거와 요거의 거리를 구해주는 거야. 그치? 거리를. 거리를 구했어, 내가. 거리를 구했어, 이렇게. 근데 거리를 구했는데 거리가 이 반지름보다 커. 그럼 어떻게 돼? 안 만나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이해되니? 그치? 그럼 반지름하고 똑같아. 그럼 뭐야? 아, 접하겠네. 그렇지 않니? 어, 또 반지름보다 작아. 그럼 뭐야? 두 점에서 만나는 게 알 수가 있는 거죠. 이해되니? 그치? 음. 그래서 뭐 접선 같은 것들 좀 이렇게 좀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 음. 자, 그러면 예시를 조금 보여드릴게요. 두 가지 경우로 해서 푸는 방법을 내가 좀 보여드릴게요. 알겠죠? 음. 보여드릴게요. 자, 봅시다, 봅시다. 보시면은 뭐 예를 들어 이런 문제들이 있겠지, 그죠? y는 x 플러스 일. 아, 직선이 있구나. 그치? 이런 게 있어. y는 x 플러스 일. 그치? 근데 여기에 어, 원이 있대요. 원이 이렇게 이렇게 있대. 이게 만나는지 안 만나는지 전혀 몰라. 그냥 예시로 그냥 그린 거예요. 어떻게 만나는지 모르고 그냥 띄어, 띄어버린 거거든. 이렇게. 그럼 두 개의 이제 관계를 좀 알고 싶은 거지. 아, 그럼 두 개의 관계 어떻게 하냐? 첫 번째는 뭐야? 판별식이야. 판별식. 첫 번째는 판별식이다. 판별식, 판별식. 첫 번째, 판, 첫 번째는 판별식인데, 판별식은 뭐냐? 자, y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지? 이렇게 되겠네. 그치? 아, 뭐야? 여기다 연립해준 거지. 연립해준 거지. 그치? 그러면은 빼기 삼 이엑스 플러스 이엑스 제곱이네. 어, 그럼 이거 판별식 뭐예요? 알엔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잖아. 어, 그럼 이거 뭐야? 영보다 크니까 두 점에서 만나겠네. 이런 소리야. 어렵지 않지? 그치? 다시 한번. 요게 두 개가 어떻게 될지 전혀 몰라. 그 연립해본 거죠. 연립해본 거지. 그치? 연립해본 거지. 그래가지고 쫙 써봤더니 어, 판별식이 영보다 크네? 그럼 뭐야? 아, 두 점에서 만나겠구나 알 수가 있는 거야. 이렇게. 이랬어요. 그죠? 어렵지 않죠? 그치? 두 번째는 뭐냐? 아, 그냥 뭐야? 이거를 이렇게 바꿔주고, 그치? 영 콤마 영과의 거리 구해주면 되겠지? 영 콤마 영과의 거리. 어, 그러면 해봅시다. 영, 영 여기 넣어주고, 절대값 써주고, 그치? 루트 a제곱 플러스 c제곱, 그치? 아, 루트 이분의 일이겠네. 그치? 그럼 반지름은 이잖아요? 그치? 아, 이 길이보다 이가 더 크네. 그치? 예. 이거 이분의 루트인데 이건 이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뭐야? 아, 두 점에서 만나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이해되니? 음. 자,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좀 알 수가 있는데, 음, 오케이. 뒤쪽에서 조금 더 얘기해 줄 게 좀 많아서 일단 이렇게만 좀 알고 있어도 어, 문제들은 수수수 풀릴 거다. 즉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 자, 그래서 어, 삼백팔십오 번하고 삼백팔십육을 한번 풀어보는 거예요. 알겠죠? 음. 아, 여기 있던 것들은 진짜 예시 다 풀어야 돼. 이게 진짜 중요해. 이 어떤 원이 원 위에 점이 있을 건데, 어떤 점이 있을 건데, 그 점과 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최소일 때는 언제일까?
최소일 때는 언제야? 언제냐면 여길 거야, 이렇게. 그치? 최대일 때는 이렇게 될 거야. 말 그대로 뭔 얘기냐면, 자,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어떻게 해주냐면 원의 중심이 이렇게 있을 건데 요거와 요거의 거리를 구해줘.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통해서. 이해됐니? 그 다음에 거기다가 반지름을 빼주면 그때가 제일 최소야. 이해됐니? 그치? 제일 클 때는 언제야? 여기 거리에다가 반지름을 더해주면 돼. 이해됐어? 그치? 그게 다예요. 그게 다인데 내가 여기서 문제를 하나 내줄게요. 여기까지 다 이해 갔지? 그치? 오케이. 내가 이게 왼쪽에다 그림을 그려놨어요. 이거는 뭐냐면 원이 요거야. 이게, 이게 점과 직, 이게 점, 이게, 이게 직선이야. 이해되니? 그래서 여기를 이제 A라고 하고 이거 B라고 둘게. 그리고 이 원 위에 있는 점을 그냥 P라고 할 겁니다. P. 아, C라고 할게, C. C라고 할 거야, C. 근데 이제 이걸로 이게 그러면 에이비씨, 삼각형 에이비씨를 만들 건데, 삼각형 에이비씨를 만들 거야. 그 삼각형 에이비씨를 만들 수 있, 만들 수 있는, 만들 건데, 만들 건데, 그 삼각형의 넓이가, 넓이가, 그치? 넓이가 정수여야 하는 거지. 정수. 정수가 될 수 있는. 그치? 잘 들어봐봐. 자, C가 이렇게 돌아갈 건데, 어딘지 모르겠는데, 이거와 이게 삼각형을 그릴 거 아니야, 그치? 근데 그거의 넓이가 정수인, 정수인 삼각형의 개수를 구하세요 라는 문제에서 나온 거지. 개수. 그러면 총 몇 개일까요? 간단해요. 자, 봐봐. 얘들아, 잘 봐봐. 요거의 넓, 요거의 길이는 몇일까? 이지. 이. 그치 않니? 이단 말이야. 그럼 결국엔 뭐예요? 요거와 여기까지의 길이가 정수이기만 하면 되겠다. 그치 않니? 그치? 근데 요거를 잘, 요거 직방 구해가지고 요거 거리 구해보면은 이게 오일 거야. 이해되니? 그치? 그럼 내 반지름이 지금 삼이잖아? 아, 그럼 뭐야? 여기까지 길이가 이겠네. 그치? 그럼 봐보세요. 아, 이렇게 하나 삼각형 되겠다. 그치? 이해되니? 그리고 봐봐요. 또 여기, 여기와 여기가, 여기가 오인데, 여기가 오인데, 여기 길이가 이야. 그럼 여기는 뭐야? 팔이겠지. 이해됐어요? 길이 팔. 오케이. 좋아. 그러면은 될 수 있는 게, 자, 여기 이야. 삼인 거 이렇게 하나 하고 여기 하나 이렇게 있겠지. 이해되니? 사인 거 어떻게 돼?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겠지. 오인 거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겠지. 그치?
즉 뭐야? 자, 잘 보세요. 어, 이하고 팔은 이하고 팔은 어떻게? 한 개씩밖에 없어. 그렇지 않니? 그치? 근데 여기 높이가 이제 이부터 삼, 사, 오, 육, 칠은 두 개씩 있겠지. 이해됐나요? 그치? 그럼 뭐야? 아, 열 개? 이거 열 개? 두 개가 좀 열두 개가 되는 거죠. 이해됐어? 음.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문제죠, 그치? 어. 자, 그리고 두 번째예요. 이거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볼 거야. 알겠지? 잠깐만. 음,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어, 여기 있는 거 문제를 조금 응용해볼까? 잠깐만. 음... 원이 있어요. 원이 있어. 이게 반원이 이렇게 있는 거죠. 그치? 반원이 이렇게 있는데 접한 직선이 하나 있는 거야. 아, 이게 접한대. 이름이. 그치? 여기랑 영 콤마 영이라고 할게요. 여기 마이너스 오 콤마 영, 오 콤마 영이라고 얘기해요. 이렇게. 이름이. 그치? 근데 이제 여기서 어, 요걸 에프엑스라고 둘 겁니다. 음. 요거 접하는 좀 접할 만한 직선이 뭐 뭐가 있을까? y는 x 플러스 삼? 음, 뭐 없네요. 자, 근데 이제 문제에서 뭐, 뭐라고 나온 거냐면 에프 오, 에프 오 더하기 에프 마이너스 오. 어, 요거를 구하라는 거야. 그치? 어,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는? 요거 두 개를 더한 값을 구하래요. 어, 어떻게 해야 될까? 실제 요번에 풍덕고 작년, 풍덕고 작년 기출이거든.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두 개 더한 거를 구하래. 그럼 그냥 에프엑스에다가 두 개 다 넣어보면 될까? 그럼 봐봐요. 봐봐. 이런 이런 발상들을 좀 알아두셔야 돼. 자, 보시면은 이렇게 그어주는 거야. 이렇게 직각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어줘. 이해되니? 그어주면은 어, 뭔가 익숙한 모습이 돼요. 그렇지 않니? 어, 익숙하지? 그럼 봐보세요. 여기서, 여기서 어, 에프 오 더하기 에프 마이너스 오? 어, 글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자, 요거 접하기 때문에, 접하고 접하기 때문에, 접하기 때문에 여기하고 여기 길이는 같지 않겠니? 그치? 또 여기하고 여기 길이는 같지 않겠어? 그치? 그래서 뭐야? 아, 여기하고 여기 두 개의 길이, 즉 뭐야? 요 직선만 보여주면 된다는 소리야.
이거 이해되니? 그지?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런 발상들을 좀 많이 하셔야 돼. 첫 번째, 음, 이거를 단순히 최대 최소로 구하는 게 아니고 이게 점개수는 점개수는 뭐야? 달라질 수 있다는 거야. 점개수 만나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뭐야? 어? 요거하고 요거 길이, 그지? 요거 접할 때 요렇게 요렇게 길이 구해가지고 여기 구해주면 된다라는 거. 이해되니? 어, 문제에서 충분히 응용하게, 응용하게 나올 줄 알아야 돼요. 알겠죠? 자, 여기 이렇게 두 개 있으면은 탁, 탁 해서 여기 길이 구해주기. 이렇게. 이해되니? 음. 아마 내가 나중에 문제를 한번 또 모의고사 문제를 좀 보여줄 수도 있어요. 자, 일단은 그렇게 알고 있고, 어, 이백구십사는 뭐 그렇게 크게. 어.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 장이네. 마지막 장이야. 그치? 마지막 장. 조금만 쉽시다. 조금만 쉽시다. 너무 다들.